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문장을 명사부터 어디까지 배웠어? 따라합니다. 명사.
명사.
자, 관사.
관사.
꾸며준다. 네, 이거 대신한다. 대명사. 꾸며준다. 형용사. 자, 형용사 꾸며준다. 부사. 길어지는 형용사, 관계, 대명사. 형용사나 부사가 없다. 전치사. 주어를 썼습니다. 주어를 썼으니까 다음에 뭐 쓴다? 동사. 동사를 도와준다. 조동사. 자, 능동과 수동. 자, 동사를 받았어. 동사를 배웠지? 자, 동사에서 나오는 애들이 있더라. 자, to를 붙여서 안 정해진다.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ing 붙어서 명사하다? 동명사. 그죠? 동명사. 둘로 나눠진다? 분사. 그럼 이제 주어 동사의 문장을 다 썼다 이거지. 근데 문장에서는 뭐가 있어요? 자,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줘야 되고요. 또 구와 구를 연결해줘야 되고요. 절과 절을 연결해 줄 수 있어야 되겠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연결해주는 애를 접속사라고 한다. 알겠지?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접속사는 이거 봐요. and나 but이나 or이나 so, for라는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있다. 근데 문장에서 문장 안에서 속해 있는 거 because나 if 같은 것들이 있더라 이거지. 그죠? 한 문장 안에 다시 뭐가 있다? 주어 동사가 있다. 이걸 무슨 접속사? 종속 접속사라고 한다. 이해됐습니까? 음. 그래서 자, 접속사의 정의를 뭐라고 배웠어? 접속사는 이어주는 건데 무슨 접속사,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가 있다. 그래서 크게 입 벌려. 중얼중얼 해야 돼. 알겠지? 음. 등위 접속사에서 시험은 뭐가 시험이냐면 평행의 법칙이야. 알겠지? 평행의 법칙이란 건 뭐냐면 A 자리에 자, 명사를 썼으면 B 자리도 뭐다? 명사. 앞에가 형용사면 형용사. 앞에가 절이면 명사절이면 뒤에도 명사절. 이렇게 맞춰주는 게 평행의 법칙이다. 알겠죠? 경인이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시험은 뭐였나? 보세요. 다 아시잖아요. 생각해봐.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시험은 뭐였을까요?
Not only A but also B.
<laughs> 자, 시험은 순차적으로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우리가 시험을 보는 건 뭐냐면 수의 일치다. 뭐라고요? 수의 일치. 그럼 여러분 책에다 적어 놓으세요. 자, 쭉 해서 등위 접속사에서 여러분 책 보니까 등위 접속사가 있죠? 이백사십칠 페이지. 자, 등위 접속사의 시험은 평행의 법칙이고요. 쭉 넘어와서 등위 상관 접속사가 있어. 등위 상관 접속사 이백사십구 페이지지? 자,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동그라미 쳐놓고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시험이 나오는 것은 자, A 자리하고 B 자리를 보는 게 아니라 이것은 수의 일치를 보는 거야.
그렇죠. 아, 수의 일치를 어디 시킨다? B. 자, both A and B는 둘 중, 둘이니까 무슨 취급이다? 단수다, 복수다? 복수 취급이야. 자, either A or B는 어디가 중요하다? B가 중요하다. Neither A nor B도 B가 중요하다. 알겠죠? 이걸 다음에 근자일치 원칙이다 해서 동사와 가까운 쪽이 주어다. 무슨 원칙? 근자일치 원칙. 잊어버려도 돼요. 자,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다. A, A, A뿐만 아니라 자, 또한 뭐다? B다. 그러니까 A가 중요해, 뭐가 B, 뭐가 중요해? B가 중요하죠. 그래서 B가 수일치다. B as well as는 당연히 B겠죠. 뜻이 같으니까. 알겠지? 음, 그래서 어, 등위 상관 접속사에다가 어, 수의 일치라고 적어 놓으세요. 자, 이러면서 종속 접속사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선생님 이것만 적어놨죠? 자, 이게 시험이에요. 이게, 이게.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인데 우리가 명사절을 다시 배워볼 것이고 부사절을 다시 배워볼 거고 형용사절을 다시 배워볼 거야. 다시. 이해돼요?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이것만 알고 갑시다. 따라 형용사절. 대, 혜진아, 대표적인 형용사절은 뭐가 있어? <laughs> 관계대명사. 따라해. 관계대명사. 큰일 났네. 이놈들이 일 학년들보다 못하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또 뭐가 있어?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 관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뭐 근데 그 시행이 그러니까 기사는 이천십오 대학 수학능력이라고 되는데, 음, 근데 지금 십오 학년도부터 있지. 십육 학년도부터 있긴 한데 왜 왜? 뭐 문제 있었어?
네, 이게 배터리 아까 교체했잖아요, 여섯 시에.
응.
근데 꺼졌대요. 중간에. 배터리가 없어서.
<laughs> 배터리 헷갈려갖고 잘못 꽂아놓은 거 아니야?
내일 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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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이렇게 구분해놨었었어요.
오늘 그러면 첫 강의한 거 그거 보고서 소리 안 나면은 지금 강의로 대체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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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케이.
이제 형용사절은 관계 대명사하고 뭐밖에 없다? 관계 부사밖에 없다. 나연쌤, 나인쌤, 이걸 인코딩을 이따 하는데 하면은 앞에 저기는 똑같이 해.
네. 이 수업으로 대체하라고요?
아니지.
앞에 게 안
앞에 것은 애들 거 분명히 카메라 그 저기가 있을 거야. 그 저기 배터리가 앞에는 있었을 거야. 그러면 앞에 오프닝은 때려놨거든요.
네.
오프닝 올려주고 만약에 일 학년 애들 것이 중간에 가다 끊겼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 수업으로 해갖고 올리라고 같이 해가지고. 네. 자, 이제 우리가 등위 상관접속사하고 등위 접속사하고 등위 상관접속사는 다 알죠? 그래, 안 그래? 자, 그 다음에 이건 중학교 때 시험이야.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다음 중 that의 용법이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이거 구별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이거 안 되는 사람. 다 돼? 확실하게 쪽팔림이, 쪽팔리다고 막 손 안 들고 그러면 안 돼. 다 돼, 안 돼? 다 돼? 돼? 될 수 있어? that의 용법 다 알겠어? 어, 그럼 이제 명사부터 가는 거야. 다시 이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만 배우면 접속사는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음. 그리고 내일은 삼일절이지? 삼일절이니까 와서 가정법을 하자. 알겠지? <laughs> 왜? 애들이 뭐 등교 준비해야 된다고 어떻게 개학 준비해야 된다고 삼일절 쉬자는데 쉴까? 음. 집에서 쉬어. 숨 쉬어. 알겠지? 다섯 시까지 푹 쉬다가 와. 알겠지? 어, 다섯 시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수업 준비해. 아, 그 개학 준비해. 알겠니? 그리고 이제 여섯 시부터 준비하고 나와. 알겠지? 어, 그러면 되지. 왜?
저 내일 못 와요.
왜 못와?
기숙사 가기로 했어요.
또 기숙사가?
네, 어차피 그게 걱정하시는데 별로 그러니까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요.
어, 어. 이제, 이제는 그럴 거야. 아마 그, 그, 어, 학교에서 야자를 강제로 시키면 교장이 아마 잘려.
아, 진짜요?
음. 야자 강제 못해. 알겠니? 담임, 내가, 내가 와. 내가 바로 교육청에 있다 넣, 넣어줄 테니까. 알겠지? 내가 그 법안을 내가 제안했거든? <laughs> 바- 법안 발의했어요.
그 맨날 강제로 시키는 거 저희.
강제로? 그 담임 이름만 써와. 알겠지? 담임 이름하고 저기하고. 알겠지? 어, 내가 바로 학교 교장실에 바로 전화해 줄게. 아니, 내가 한 게 아니야. 교육청에서 해주면 돼. 음. 그거 못하게 돼 있어. 음. 근데 되도록이면 야자는 하는 게 좋아요. 전체가 나와버리면, 전체가 나와버리면 나와서 야자를 안 한 게 좋은데, 어, 혼자 나와서 할 일이 없잖아. 남들 다 학교 있는데 나 혼자 나와갖고 뭐 피씨방 가도 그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지? 친구들이랑 같이 담배도 같이 피워야지 재밌지. 혼자 피우고 다니면 어떡해. 뭐 재미도 없어요. 응. 맞지? 응. 기숙사? 기숙사 괜찮아. 넌 성실하니까. 야, 마음을 공부할 때 계속 제일 자세가 뭔지 아냐? 특히 삼 학년들은 잘 생각해라. 삼 학년들은 좀 넓게 봐야 돼요. 어떻게 봐야 된다고? 넓게 봐야 돼. 그러면 잘 봐. 니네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의 한계는 언제까지다? 유월 달까지죠. 언제까지? 유월 달까지. 어. 니네는 삼, 사, 오, 육, 넉 달 남았다고 보면 돼. 이제 그래 놓고 수시를, 수시 쓸 때 이제 삐짝삐짝 하는 거야. 삐짝삐짝 하고 나서 수, 정시까지 갈 사람 손 들어봐. 정시. 정시까지 공부할 거다. 수시? 물어보는 거야. 정시, 수시. 아, 결정 없어? 어, 점수 잘 나오면 수시, 안 나오면 정시. 수시? 어. 자, 여기 보세요. 너 처음에 정시라고 했잖아.
아니, 정시도 아니, 아, 둘 다.
어?
둘 다.
둘 다. 정시까지는 가기는 갈 거지. 그러니까 수시를 일단 쓰고 해.
최저는 그, 최저?
어? 그러니까 그, 저기가 그 최저 등급제로. 최저 등급제까지 할 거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봐야 되잖아. 근데 저기 봐. 최저 등급제까지 간다는데 방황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이 학년들은 지금 시험을 내신했다 포커스를 맞춰고 공부를 강의를 했다 해지나? 알겠지? 방학 동안에는 왜냐면 문법을 한번 잡아 이렇게 쭉 잡아놓은 것은 내신을 갈 때 말귀를 알아먹으라고 내가 잡아준 거고, 알겠죠? 내일까지 끝내버리려고 하는 게 이제 어떻게 이제 삼월달 되면 다시 뭐해? 이 시간에 구문할 거야. 알겠죠? 구문하고 일요일날 실전 문법 들어갈 것이고, 알겠죠? 그럼 구문이 백오십 개가 끝나버리면 그 시간에 다시 문법이 이 시간에 들어오고 리딩을 내가 일요일날 때려주는 거야. 이제 내가 이제 수능 준비를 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 리딩이랑 한번 보여줬죠? 그렇게 해서 수능 준비를 해서 들어가는 거고, 내신의 최적화는 지금 시키려고 지금까지 해줬어. 강의를 쭉.
어, 선생님이 강의 방향을 잘 알아야 돼. 네. 이 학년들은 그러니까 내신부터 차근차근 쌓아, 쌓아 나가면서 아직까지는 체력 비축을 하고 넘어갈 때고 너무 이렇게 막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 안 해도 돼요. 작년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어. 잉? 알겠니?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음. 삼 학년들은 뭐냐면 어, 마음의 갈등만 안 하면 된다. 갈등. 잘 생각해. 갈등이란 게 뭐냐면 이번 삼월 십오일 날, 삼월 십일일 날 시험 보죠? 그지? 그러면 삼 학년들한테 팽배한 것은 삼월 십일일 날 점수가 십이월 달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해. 얼토당토 않은 건데, 왜냐하면 왜 그 점수가 말년까지 간다고 생각하냐면 삼월 달에 애들이 시험을 못 보면 사월 달에 봐. 그러면 삼월 달에 국어 안 나오면 국어 공부해서 사월 달에 국어 나오면 영어 떨어져. 오월 달에 영, 국영 나오니까 수학이 떨어져. 계속 핑퐁 작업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다 보면 이제 유월 달부터는 마음의 갈등이야. 이게 될까 안 될까? 수시가 어설픈데 써놨어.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어, 금방 여름방학 오고요. 추석 와버려. 일 년 가버려. 여름방학 오면은 백이십 일 남은 거야. 그때부터 공부 안 돼. 걱정만 하고 있어. 알겠니? 어, 몇 년, 이십 년 봤어, 이십 년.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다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알겠죠? 어, 자기 마음을 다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어, 하여튼 꾸준하게 뛰는 게 중요해요. 꾸준하게. 알겠어요? 꾸준하게. 잠깐만. 꾸준하게. 팀장님, 어, 오면 엄마 오시라고 바로 가. 알겠지? 상담하면 안 돼. 알겠지? 그냥 내가 해란 대로 하고 와.
아, 엄마가 팀장님이랑 이야기하신다고.
어, 어. 아, 아니, 아니. 팀장, 그, 어, 접수만 하고, 저기 상담은 그, 저기 하면 안 돼. 고등부 건 내가 하니까 공부 방향은 내가 잡고 갈 거야. 응. 아니면 좀 기다리시라게. 여덟 시 반까지. 자, 믿고 한번 따라 보세요. 에? 제일 중요한 건, 이 학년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효진이랑 잘 들어. 이 학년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공부하는 방향은 내가 잡으면 분명히 내가, 내가 계획한 데까지 점수는 다 올려. 근데 니네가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 건 뭐다? 어휘만 해주면 돼, 어휘. 알겠지? 단어는 내가 외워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니네는 뭐 해줘라? 어휘.
따라해. 단어. 단어. 삼 학년들도 마찬가지. 알겠죠? 어. 삼 학년들도, 어, 잘, 삼 학년들도 금방 점수 안 올라가니까 이렇게 작전을 이렇게 짜. 유월 달까지는, 오월 말까지는 내가 작전 짜는 게 일단 기초 작업 튼튼히 하고 그때까지 되고요. 유월 달부터는 영어를 공부하는 방향이 그냥 어떻게 이비에스 수능 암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알겠지? 어, 암기라는 것은 그러면 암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정시까지 가야 되니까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삼월, 어, 내일 작전 짜서 삼월 달부터 일단 이비에스 수능 특강 들어가 줄 거거든요. 수특 들어갈 거거든. 그러면 이 학년, 삼 학년은 같이 들어가라 했어. 니네도. 알겠죠? 어, 수능 특강 같이 해라겠어. 왜냐면 이 학년들도 좀 높여서 해라고. 알겠지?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암기를 목표로 하세요. 알겠지? 암기. 그냥 암기할 정도로 해. 어, 그거 한 권, 세 권, 이제 세 권 나오죠, 세 권. 세 권 나오니까 세 권 정도 암기할 정도면 영어 실력은 어느 정도까지, 이 등급까지는 보장을 한다. 알겠어? 어, 그러니까 암기를 목표로. 암기를 해버려야지 중간고사 때도 편하지? 알겠지? 어, 그래서. 야, 니네 이, 삼 학년이니까 내가 딜 하나 할까? 아, 단어하고 시험 공부는 니네가 할래? 단어 시험 안 봐줄까? 빨리 니네가 대답해줘. 봐줘, 말어. 단어 시험을 안 본다면 리딩을 두 시간을 넣어버리려고요. Grammar를 한 시간 들어가고요.
궁금한 거 있는데 단어를 여기서 하는 것만큼 해도 그 충분히
어. 단어는 일주일에 백오십 단어 정도가 충분해요.
시험 올라가는.
오십 단어를 하루에 외운다는데 오십 단어 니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도 단어 외워보는데 하루에 오십 단어 좀 버벅차고, 이제 오십 단어 외우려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죠. 안 그냐? 오십 단어 한 번 보는데 한 시간 반 걸려. 외웠다고 생각할 때 복습을 해야 되잖아. 그지? 삼십 단어 정도가 적당해서 내가 적당을 낸 거야. 어, 한 단어면 백오십 단어면 그 다음에 또 반복, 반복, 반복. 계속 앞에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줘야 돼요. 이번 주 백오십 개 했으면 다음 달에 백오십 개 하면서 삼백 개를 하고 그 다음에 백오십 개 하면서 사백오십 개를 봐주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한 달에 몇 개가 되는 거야? 사백오십 개가 되면 여섯 달에 이천 단어 외워주면 충분해요. 어. 알겠어요? 여섯 단에 완전하게 이천, 이천 단어가 암기되면 어떻게 일 년이면 사천 단어잖아요. 니네 수능에서 요구한 단어가 이제 오천사백 단어밖에 안 돼. 그럼 중학교 단어까지 이천오백 단어야. 그럼 중학교 이상의 단어에서 이천오백 단어만 외우면 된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섯 달 정도 충분히 해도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야. 영어가 자신 없는 사람 잘 들어라. 이비에스 수능 특강 암기하면 된다. 알겠어요? 음. 암기가 안 되면 계속 읽어. 자, 그러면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녹음기 켜놓고 셀로폰 켜놓고 내가 읽으세요. 그래서 이어폰 꽂고 다니면서 들어.
알겠지? 암기가 안 된 사람은 이어폰 꽂고 다니면서 들어. 알겠지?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알겠니? 내가 읽고 해석해주고, 내가 읽고 해석해주고, 그래가지고 내 거 듣고 다녀. 어, 그러면 돼. 시간이 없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